정말로 나는 열심히 해보려고 갖고 나온 건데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약간 개빡칠
트위치.
오.
수도? 뭐야? 뭐야?
저 원래 프로게이머 하려다가 시즌 투 때 보고 보고 선생님은 네.
그랬어요? 아니, 너 어떻게 들어왔어? 너 방송 중이야? <laughs>
선생님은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어요.
너 뭐 하는데? 너 주로 뭐 하는데?
아, 저 소개하자면 시즌 투 때 이천삼백오십, 시즌 쓰리 챌린지 한번 찍고 군대행,
죄송한 트위치랑 아프리카랑 한판 뜨는 거 며칠날 하나요?
너 지...
그리고 퇴물행.
<laughs> 그때 챌린저였으면 너 프로였어도 됐겠다.
어, 그때 인성이 썩어가지고 못했어요.
진짜로 인성이 썩어서 못했어, 그때?
솔직히 말하면 지금 사과해야 할 사람들이 많아. 그때 당시.
<laughs>
<laughs> 응?
그러면은 한 판, 한 판 해볼까? 널 선생님으로서 시험해볼게.
새봄추.
믿을게. 믿, 아, 너, 아니, 너 일단 테스트 감점 일 점.
어, 아, 저희 의료 강국이야. 조심해. 왜?
아니, 너 왜 저기 적수 알리스타 아니야?
다음에 준비할게.
<laughs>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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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아싸, 꽁깡!
아니, 선생님.
괜찮아요. 침착하세요. 바로 이렙갱. 바로 이렙갱 온대. 밀지 말자, 밀지 말자. 평온한 척.
알아. 그거 평온한 척이 아니라 가만히 있는 거잖아.
베이가를 잡아야 되나? 베이가를 잡자. 내 걸린 척.
어?
아싸리!
아니, 잠깐만. 야, 씨, 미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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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호예! 나이스! 좋았어요. 구르기는 스킬 거의 피하는 용도로 사용해주세요.
네. 아,
왜 이럴까?
안 맞았죠? 아, 아, <laughs> 잠깐만.
아니, 왜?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선생님, 나. 아니, 나 이거
아, 케어했어, 케어했어. 편하게, 편하게.
베인을 안 해봐서.
이런 거 얘가, 얘가 막 벽에 서 있다. 대놓고 벽에 서 있다.
응.
그럼 꼭 막아도 돼.
아, 오케이, 알았어.
아, 너무 아픈데요?
지금?
그쵸? 아주 좋았어요. 근데 그거는 좀 안 좋네요. 맞는 거는.
어, 빵태 저거 맞들려갖고 또 온다. 야, 선마 뭐야? Q야 뭐야? W야 Q야 뭐야?
몰라.
아니, 아니, 뭐, 아니.
야, 호예! 스톱!
그렇지.
눌러! 눌러! 플래시!
그렇지!
누르고! 누르고!
아, 제발!
누르고!
<laughs> 나 살려줘!
뒤로 빼! 결과는 좋았다.
아, 오케이. 나 풀 썼다. 근데 너 아이디가 왜 그래?
귀엽잖아. 나 아디다스 신발 신었다.
<laughs>
으이씨! 스턴 넣고, 점화 넣고. 괜찮아. 이득, 어, 잡을 수 있겠는데, 이거? 한 대만.
빨리!
나이스! 괜찮아!
뒤로 밀었어!
지켜줄게!
뒤로 밀었어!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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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오, 나이스! 야,
즘직하지?
아, 잘하는데.
어, 잘하네, 베인.
그래? 그럼 나 베인 해도 되겠어?
그건 안 될 것 같아.
아, 베인 왜 시켰어, 그럼?
베인은 이제 원딜의 기본.
왜?
베인을 잘하면 무빙이 좋아지고 kiting이 좋아지고 씨에스를 잘 먹게 되지.
어, 어, 야, 야, 야.
야, 이건 좀 아니다.
힐 육 초, 육 초, 육 초, 육 초.
할만해? 막아줘! 서새봄!
마, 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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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 내가, 내가 다 맞았다. 아, 아, 개 아프네, 진짜.
나이스!
가자, 집 가자, 집 가자.
우리 보팀 합이 좋은데?
억지로 껴넣지 마. 넘어가겠다, 냥!
아, 오, 잠시만, 여기 호응해줘야 돼. 제발, 제발요, 선생님! 나이스!
기다리세요. 저 무한 구르기 가능합니다.
오, 아!
나이스.
그걸 뺏어 먹네.
아, 이걸, 아, 빵태님. 아, 약간 눈치 없으신 부장님이네.
선 넘었어.
아, 자, 아.
어? 못 볼 걸 봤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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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해야.
버그지?
<laughs> 어.
야, 이거 각이다! 벽공 가봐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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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그!
아니, 너 지금 방금 야라고 했지?
누나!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잘못 들었어.
<laughs> 잘못 들었나?
잘못 들었어.
이상하다.
야, 그! 누나 벽공 넣어. 베이가 벽공, 벽공.
미안해, 나 쟤, 쟤 넣었어.
괜찮아, 괜찮아. 우리 둘이서 마무리 가능. 스턴!
어, 베이가 입 뺐어.
나이스! 우리, 우리 둘이서 했어, 이거. 판테온 도움 없이. 어때, 든든해?
어, 개든든, 진짜. 아, 괜찮은데, 선생님? 잘 알려주는데?
총, 총님이 티어가 어디지?
총이 플레이.
어? 그럼 나보다 잘하는데?
어, 총이 개잘함.
어.
할 때 뭐 하는
집중하세요! 다 내놔!
어. 아니, 안 나와.
<laughs> 아, 되게 웃기네. 어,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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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잠깐만. 웃어줘, 웃어줘, 웃어줘. 누나 뒤에!
아! 아이!
서새봄! 원딜의 포지션. 원딜의 포지션은 어디인가?
아, 근데 방금은, 아니, 아니, 선생님, 방금은 제 잘못이 아닌 것 같아요.
특히나 베인 같은 경우는 왜죠?
<laughs> 방금은 여기 숨어있으라 그래갖고, <laughs> 숨어있었다가 쌈 싸먹혔잖아요.
<laughs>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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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우리 도망가야 되죠? <laughs> 도망가야 되죠?
누나! 희생할게! 도망가!
아, 잊지 않을게. 아, 나도 죽을 것 같아.
아니야! 취소시켰어!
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.
도망가! 빨리!
야, 씨.
매드무비 찍을래? 와, 뭐야?
어, 야, 야, 뭔데 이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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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뭔데?
야, 이래리 왕귀했는데? 나 수호천사 뽑는다.
억제기 나왔고.
이십 분, 아, 십 분 뒤에.
게임 끝나겠는데, 이런?
너 지금 약간 부정적이야?
아니야, 아니야, 미안. 컵이, 아, 물에 반이나 남았네.
반이나 남았네?
어, 배운 거 있어.
반밖에 안 남았네가 아니라 아니, 십 분이나 남았네.
십 분밖에 안 남았네. 십 분이나 남았어? 아닌데?
아니, 잠시만.
<laughs> 뭐였지?
야, 뭐라고 해야 돼?
뭐지? <laughs> 머릿속에 부정이 가득 찼어.
템은, 템은 템 나온 거 뭐라고 해야 되냐?
<laughs> 어, 어, 때리면서, 때리면서, Q. 때리고, 때리고, Q.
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, 선생님? 선생님!
죽으면 돼.
선생님!
키보드에 손 내려놔. Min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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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ion!
Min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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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ion.
Minion! <laughs>
베이가가 방송을 모르네.
아깝다.
미르 같은 거 두 개가 은근 변수 낼 수 있을 것 같.
난 베인은 아닌 걸로? 나 베인은 좀 아니었어?
그런 거 같아. 어떤 거 잘, 어떤 거에, 주로, 주로 어떤 거에?